자, 형님, 이번 시간에는 어, 지금 타프, 타프라이스 팩, 어, 탑프 백 요거 다섯 장, 그 다음에 공이전설 포함 삼십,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스페셜 포함, 어, 요거랑 지금 많아요. 여기 막 강화팩도 있고, 지금 공이전설 팩 세 개도 있고, 어, 지금 여러 개 한번 까볼 건데, 어, 많습니다. 여러 개 까볼 거고, 주인분, 와, 이피도 겁나 많네. 천만 원짜리 삼십오 개, 오백만 원짜리 오십구 개, 이거 뭐야 이거? 형님 돈 안 까십니까? 이거만 까도 한 십억 나오겠네. 와, 사천만 원짜리 두 개. 우와, 삼백오십만 원짜리 오십 개. 이 뭐하는 형님이지? 이거 하나 까보자. 귀찮아서 안 까시는 것 같은데. 아우, 괜히 건드렸네. 죄송, <laughs> 죄송합니다. 어, 괜히 건드려가지고. 죄송, <laughs> 죄송합니다. 다른 거 안 건드릴게요. 어. 내가 까면 이래요. 자, 강화팩부터. 강화팩은 뭐 시원하게 가죠. 어우, 이천오백삼십 루니 좋구요. 노이어 삼천 왜 이렇게 잘 떠? 전부 다 귀속인 게 문제지만, 어, 잘 뜨네요. 귀속인 게 문제예요 지금. 아우, 잘 뜬다. 너무 잘 뜬다. 시즌 육 개 이게 정상이야. 어, 이, 이것도, 어, 이게 정상이에요. 어, 클라이베르트 사백육십 이게 정상입니다 형님들. 어, 지금 보고 계시죠? 요게 정상입니다. 아까는 너무 사기적으로 뜬 거예요. 자, 공팔 시원하게 까겠습니다. 스네이더, 웨슬리 스네이더 구백이십, 로빈 반페르시 천백칠십만 원, 다비드 비아 천오백. 아, 초보 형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회장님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 비에이라 육백이십. 그 다음 십사 티. 어. 오우, 마티치 삼천구백. 이런 게 떠야 돼, 이런 게요. 좋습니다. 이런 거는, 어, 열두 시에 올리면 팔리니까. 손흥민 천백오십만 원. 어, 잘 뜨네. 어, 이건 잘 뜨네. 이게 차라리 공이전설팩보다 나아요. 그렇지 않나요, 형님들? 이게 차라리 공이전설팩보다 자, 낫지 않아? <laughs> 잘 뜨니까. 안 팔릴, 안 팔릴 뿐이지. 모아서 까도 원래 저런 거 안 나오던데, 맞죠? 이런 게 떠야 정상이죠. 엘만데르, <gasps> 추억의 엘만데르 쓰고 싶다. 요한 엘만더 쓰고 싶다. 키엘리니 사카 이천사백. 아, 잘 뜬다. 근데 안 팔리는 게 문제, 문, 좀 문제긴 한데. 히잉유님 어서오세요. 로익 레미 팔백팔십만 원.
아, 몇 개 강화 가자고? 아, 진짜? 알겠습니다, 형님. 일단 까보고, 어, 안 팔리는 걸 위주로 강화를 가실 거죠? 그리즈만 삼 카, 아우, 좋아요. 하... 요즘 프랑스 국대 유니폼 때문에 많이 옮긴다고 가격이 뛴, 어, 이 선수 라부도 받고 있어서 더 뛴, 어, 그리즈만, 아우, 잘 뜬다. 이거는 뭐 쓰레기니까 바로 까겠습니다. 뭐야? 뭐냐? 이상한데? <laughs> 지금 뜬 거만 몇억 되지 않나요, 지금? 한 이억 넘지 않아? 삼억 다 돼가지 않나? 뭐, 뭐야, 이거? 이상, 이상합니다, 지금. 나머지는 뭐 쓰레기니까 안, 안, 까, 안 까겠습니다. 십 유로 이런 거 다섯 명 이런 거 까보자. 아, 이것도 얼마 안 하네요. 음. 고메스 떠도 쓰레기네. 자, 그 다음 공육 오십이랑 공팔 지명 다섯이랑 이런 걸 까보자. 진짜 방금 아까 홈멜스는 진짜 뜻밖이었다. 이거 혹시 정부 형님이 보고 있, 나? 아, 아니겠죠. 토레스! 좋아요. 이게 원대장이죠. 어. 공팔에서 원대장. 아, 이거 캐릭이 약간 축캐네요. 약간 축캐 느낌이네. 자, 이런 거 바로 깎게요. 이런 거 잘 안 뜨니까. 아우, 진짜 축캐다. 막스웰. 좋구요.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아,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강화팩 대충 까볼까? 이거 좀, 이건 진짜 개쓰레기만 뜨는데, 아, 안 까기 좀 뭐하니까 까볼게요. 이건 진짜 팔만 원, 십만 원 이런 거밖에 뭐야 이거. 오카가 max인데 오카가 맥시멈이에요. 어. 이게 지-, 아마 제일 주-, 거의 제일 좋은 거 뜬 거예요. 이게 노이어 이거 오백만 원짜리. 이게 뜰지도 몰랐어 나는 지금 방금도. 원래 이런 게 정상입니다. 원래 이런 게 떠요. 많아봤자 이런 거. 아, 좋네. 오카가 뜰 줄이야. 자, 이제 지금 공이전설 세 장, 그 다음에 탑프 다섯 장, 그 다음에 전설 포함, 어, 요거부터 시원하게 까겠습니다. 한 장 시원하게 개봉하고, 그 다음부터 딜, 리, 삼, 딜, 출발. 베일, 어, 원래 이거 떠요. 공이가 잘 안 떠. 공이, 공이보다 이기서 말디니 이런 게 뜬 게 좋아요. 하나, 둘, 셋. 스타트, 메시, 투 메시 좋고요. 자, 이제 탑프 먼저 깎아요? 공이부터 깎아요? 둘 다 거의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어, 잘 안 뜨기 때문에.
뭐부터 깎아요? 하나씩 깎아? 타프부터 까고 공이전설 하나 까고 이렇게 갈게요. 그러면 어. 그렇게 가겠습니다. 그게 낫겠죠? 하나, 둘, 셋, 출발. 루카토니. 어, 잘 안 떠요 이거. 그 다음 공이전설 하나 이렇게 깎게요. 어. 주인공 알아서 하랍니다. 음. 하나, 둘, 셋, 출발. 최은성. 아, 걔 바닥치고 있죠? 서버 한번 옮깁시다. 이 정도면 서버 한번 옮겨야겠죠? 하필 최라인이 뜹니까? 어. 하, 앞에가 좋았는데 뒤에가 별로다. 음. 하나, 둘, 셋, 스타트. 오! 왔다 왔어. 이제 왔네. 이제 왔네요. 하, 나 여기서 롭슨 세 번 정도 뛰었어. 이 타프에서. 아우, 좋습니다. 드디어 왔어요. 주인분 이거 쓰면 되지 않나? 삼백칠십억 구단이라서 안 쓸라나? 음. 좋습니다. 우리 롭슨 형님. 하, 이제 좀 마음 놓이고 간다. 주인분 이제 마음 놓고 가도 되겠습니까? 어, 이 정도면 이제 저 마음 놓고 까도 되겠죠? 윤정환. 아, 이러면 안 되죠. 자, 롭슨에 이어서 하나, 둘, 셋, 출발. 오! 와, 와, 개사비득. 와, 이거 타프에서 뜰 수 있는 제일 좋은 선수가 뜬 거예요, 이거는. 맞죠, 형님들? 지금. 와, 미쳤어. 타프에서 내가 날두를? 와, 이건 진짜 날두는 주인분 써도 되지 않나요? 날두는 진짜, 와, 개대박이다. 진짜 삽대박이다. 기세를 몰아서 스타트. 오! 월배보다 좋다는 일반 시즌 말디니. 오이, 좋은데? 잘 뜨는데? 한 번 더! 짠! 아, 필립 람 뭐야? 이 다, 이 다람쥐는 뭐야? 이 다람쥐는. 아, 씨. 다람쥐가 낄 때가 아닌데 지금 여기 다람쥐가 떠. 아, 좋습니다, 이거 지금. 와, 말 다 했다, 이거 진짜.
자, 이제 공이전설 팩 하나 남았는데, 거기서 명보나 남일 뜨면은 이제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냥 끝나. 아, 주인분 날드 세 장 쓰고 있다고? 아, 또 우리 주인분께서 하, 별풍선 사십오 개 탱투더볼! 이게 무슨 일이야? 형님, 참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하, 날도 뛰었다고 이렇게 주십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잘 받겠습니다, 형님. 아우, 좋아요. 좋아요. 아, 새벽 스케줄. 내가 소리를 못 질러서 좀 아까운데. 담배값 하랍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형님. 자, 그 다음 이천이 전설 시원하게 까죠. 이거 뭐 가볍게 까면 되잖아요. 뭐 날도 롭슨 띄웠는데 뭐 그냥 가볍게 까겠습니다. 최진철 이천사백. 어, 주인분 축하드리고요. 어, 날도, 아, 날도 좋았다. 날도 개오졌다. 주인분이 강화를 몇 개 하신다 한 것 같은데, 그쵸? 어. 주인분 아까 강화를 몇 개 하신다 했죠? 안 팔리는 거 위주로 강화하신다 했나? 안 팔리는 건 거의 다 안 팔리긴 하네요. 일카 빼고. 주인분 원하시는 거 뭐 하나 정도만, 어, 하겠습니다. 강화를 할까요? 아니면 나중에 좀 주인분이 정리하셔가지고 저한테 강화 스케줄을 주시겠습니까? 주인분이 좀 정리한 다음에 강화 스케줄을 저한테 주는 게 낫겠죠? 안 팔리는 것들 위주로. 그게 아마 나을 것 같아요. 여기서 급하게 해봤자, 어, 이득 보는 게 없으니까. 강포 천육백만, 아, 오졌다. 어. 어, 정리를 하셔가지고 양주시 형님이, 어, 필요한 게 있으면 그거를 저한테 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것도 귀찮으면 뭐 내가, 어, 다 해드리고. 훔멜스 오사, 오케이. 또 다른 거는 괜찮으십니까? 육화를 주시네 나한테. 아우, 육화 무섭다. 그 다음, 그 다음 또 다른 거 있나요? 이쁜이님께서 금카 도전 되나요? 네, 됩니다. 됩니다. 어, 보내주시고 요거 끝나고 가, 가시면 되니까. 네, 라바님은 갔어요. 일단 요거 먼저 강화하겠습니다. 주인분 뭐 다른 거 할 거 있으면, 어, 주시고. 이게 너무 싸다고? 아닙니다. 이게, 이게 왜 쌉니까, 이게. 붙으면 팔천인데, 어. 너무 싼 거 아닙니다. 하나, 둘, 셋. 아, 육화 오늘 좀 터질 것 같은데. 어, 넷. 주인분이 별로 신경 없는, 어, 지금 매물이에요, 이게. <laughs> 다섯. 너무 싸네. 아, 너무 싸네. 그럽니다. 비싼 줄 알았나봐. 여섯. 출발. 팀평은 제가 시간, 어, 내가지고 해드리겠습니다. 시간을, 스케줄 시간을 잡아서 해드리는 거니까! 좋습니다. 와, 뭐야, 이거. 이, 이거 캐릭, 뭐야, 이거. 운영자십니까? 혹시 운영자 아니시죠? 어, 그럴 리가 없겠죠. 진짜 미쳤다, 미쳤어. 주문 또 무슨 강화 해볼까요? 재밌네, 점점. 일단 위쪽이 좀 비싼 거예요. 어, 위쪽이. 에투 이런 게 지금 오카가 일억, 아, 팔천오백. 이런 게 비, 위에부터 좀 가격순으로 정렬이 되는 편인데. 어, 갑진아 수고 많았다. 추천 누르고. 일카는 그냥 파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안 팔리는 것들 중에 뭐 호날두 이런, 아, 이거 오카가도 안, 안 팔리겠다, 주인분. 하나만 더 강화해보죠. 어, 그거 하고, 어, 녹화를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화, 아, 강화도 잘 붙네, 근데. 지금 날도 뜨고, 롭슨 뜨고, 지금 난리 났어요. 하고 싶은 거? 아, 제가 강화하고 싶은 걸 하, 하면 됩니까? 좀 큰 거 원하십니까? 얼마짜리? 어, 주인분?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호날두 오카 하나 하고 끝낼까요? 이거 호날두 은카 한번 하고 끝낼까? 어차피 뭐 안 팔리는 거. 은카 되면 주인분 뭐 써봐도 되고. 아, 날두를 성공한 적이 없다. 사삼 강포 쓰면은 붙을 것 같은데. 그럼 주인분 하고 싶은 거 하시고. 아니면 이거 칠 카 갈까요? 아까 육 카 갔던 거? 후멜스? 후멜스 칠 카 가고 끝낼까요? 아, 이거 후멜스 칠 카 한번 가고 끝내죠. 아까 올리던 거. 어. 오케이. 설마 진짜. 어. 이거 그냥 터트린다 생각하고 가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아, 재물. 오케이. 투재물 이팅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와, 이거 칠 카 느낌이 좋아, 근데.
뭔가 있어 보인다고? <laughs> 뭔가 있어 보이는 게 아니라 있는 형님이에요. <laughs> 있어 보이는 게 아니라, 어, 있는 형님입니다. 자, 가자. 자, 투제물에 팅 두 번, 칠 칸대 팅 두 번. 사십칠억짜리 십사 티 메시 칠 카를 붙였다. 아, 진짜? 이제물 이 팀으로. 자, 원펑 좋고요. 두 번째 펑. 아, 뭐야. 지금 다시 가죠. 어. 오디션님 어서오세요. 재물 두 개 더 더 터뜨릴 거죠? 이게 붙네. 아, 원재물을 갔어야 됐어. 어. 재물 하나만 갔어야 됐어. 아. 자. 지금 다시 이재물 이 팀 다시 가십니까? 한 번 더 이재물. 김호띠님 어서오시고요. 탱볼씨, 저 전설 사기는 너무 비싼데 이천이 전설 올전설로 삼 카 가면 전설이랑 비슷합니다. 어, 그거 삼 카 갈 바에 돈이 없으면 이천이 전설 일 카는 괜찮은데 이천이 전설 삼 카 사면 나중에 또 팔지도 못해요. 돈 많아요. 갱 사세요. 아, 그래도 최대한 아껴 써야죠. 자, 사 일 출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붙으면 일 카 하나 더 있어요. 재물 만들어서 쓰면 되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재물 만들어 쓰는 거 아닌가? 자, 가겠습니다. 팀평 제가 시간 짜놓고 팀평 해드리니까 지금은 좀 불가능하고요, 형님. 한 번. 저는 십사 티요, 형님. 이천이 전설 갈 바에는. 뭐야, 이거. 주인분, 지금 이 팀까지 했는데 삼 팀까지 갈까요? 공칠 저거 나스리 터트릴까요? 아니면 놔두고 이 팀만, 아, 투, 재물 두 개만 하고 갈까요? 두 번. 어, 지금 두 번 했어요. 인, 앙까로님 어서오세요. 추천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 아, 오케이. 이제 가, 이제 가, 가면 되죠?
하나. 이 팅입니다. 이 팅. 둘. 스타트. 오! 오, 미쳤어. 진짜 미쳤어. 오! 개 미쳤어. 뭐지? 진짜 미쳤다. 와, 탱볼님 역시 샷 나오고 감사합니다. 이거 키리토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이거 오늘 요번, 요번 스케줄이 대박이었네. 날도 또 롭슨 또 칠카부터 뭐 난리 났네요. 개이득입니다. 지금 축하드립니다. 잘 쓰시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와, 개이득이야.